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르노 삼성 마스터밴 2.3 라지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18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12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67,000km 주행했습니다. 외관 색상은 회색 색상입니다. 회색 색상의 마스터밴 차량입니다. 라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는 뭐 업무용으로도 많이 타시지만은 캠핑카로 개조들 많이 하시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 상태입니다. 양문형 개방형으로 되어 있고요. 뒷문은 타이어 휠 상태고 엔진룸도 깨끗하게 정비해 놨습니다. 앞쪽 대시보드 쪽이고요. 주행거리는 67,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67,000km. 이 차는 미션은 수동 차량입니다. 수동 차량. 앞좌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이렇게 깨끗하고 뒤에 적재함도 깨끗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핸들 상태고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설치도 해놨습니다. 이렇게 차선 이탈 기능이 있고 라디오 기능, 내비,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뒤에 적재함 상태고, 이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8년 12월 달 최종 등록입니다. 주행거리 67,000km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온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뒤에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삼성 마스터 밴입니다. 2.3 라지 차량 판매 가격 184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